안녕하세요. 발빠른 시황의 이석우입니다. 네, 우리나라 증시 오늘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피 지수 1.04% 상승하면서 2236포인트 마감했고요. 코스닥 지수 2.08% 상승하면서 688선으로 마무리 지었는데 장중 고점에서는 좀 밀렸죠. 네, 이러한 부분 왜 그랬을까? 오늘 그래서 종목들을 보면은요, 뭐 전반적으로는 강세 보인 흐름이 나타났지만 윗꼬리를 달거나 아니면 하락한 전환한 종목들도 한 3분의 1 정도는 된 것 같아요. 예, 그러한 부분이 왜 일어났을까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실 텐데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오늘 설명을 드리면서 특징주까지 연결해 보죠. 네, 오늘 상승 출발했습니다. 지난 금요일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나스닥 선물 안 좋지만 미국 시장이 전환 가능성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미국 시장이 급등 마감했습니다. 보시죠. 미국 여기 보시면은요, 바닥에서 나타나는 현상이 계속 나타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바닥 탈피 국면입니다. 추세 전환 국면처럼 보여질 정도거든요. 다우산업지수 그리고 S&P 아직 이 전 고점을 넘지는 못했지만 추세 전환 준비를 좀 하고 있고요. 좀 느리죠, 다우산업지수보다. 그리고 나스닥 좀 더 느리네요. 즉 기술주가 최근 들어서 좀 늦은 흐름이 좀 있지만은 추세 전환 5일선 지지하는 흐름, 요거까지 말씀을 드렸었는데 딱 지지를 하면서 급등 흐름이 나오죠. 거기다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지금 3일 연속 상승하면서 오늘은 3.7% 지난 금요일 상승 마감하면서 우리나라 증시에서 반도체주들이 상승하는 원동력을 제공했다라고 보시는 것이 맞는 것 같네요. 야, 이거 미국 시장 갑자기 이렇게 된 거 아니냐 하실 수도 있겠지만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지금 거의 한 달 동안이요, 바닥에서 턴하려고 하는 바닥권 탈피 흐름이 계속 나타나고 있었어요. 여기에 이유는 미국 연방준비제도 연준이라고 하죠. FED, Fed 금리 인상 속도 조절 할 수 있겠는데 요번에는 0.75% 인상하겠지만, 야, 이거 12월 달에 0.75 또 올릴 거로 생각했지만 0.5% 올리고 내년에는 또 약간 이 속도 조절을 더 하지 않겠어? 라는 기대감이 나온 거예요. 왜 그러냐면 경기 침체로 가기 전에 이거 물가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경기 침체 가기 전에 어느 정도 정부에서 방어가 들어오지 않겠느냐, 이런 기대감이 있던 걸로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럼으로 인해서 우리나라 상승 출발했죠. 자, 3연일 하락하다가 오늘 급등. 그러면서 코스피 지수 장 초반에 앞에 고점 2250포인트를 돌파 시도를 하다가 밀렸어요. 이거 왜 그랬느냐? 이것도 우리나라가 아니고요. 해외에서의 움직임이 문제가 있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중국 증시인데 아직 진행 중입니다. 예, 지금 현재 2% 하락하고 있고요. 그리고 홍콩 항생지수가 6% 넘게 급락합니다. 홍콩 H지수 7% 급락하고 있고요. 이러한 부분이 우리나라에 영향을 끼친 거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우리나라 장 시작할 무렵이요. GDP 성장률이 발표가 됐습니다. 중국의 GDP 성장률 예상치 하회했다라는 점, 그리고 시진핑 주석이 또 이제 연임을 하면서 장기 집권에 들어갔죠. 공동부유 기조 강화. 그러면은 야, 이거 빅테크라든가 아니면 재벌 기업들에 대한 압력이 들어오는 거 아니겠어? 이러한 의미에서의 매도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홍콩 항생지수가 더 빠진 거고요. 빅테크 기업이죠. 그런 기업들이 더 빠지다 보니까 야, 이거 우리나라에도 아, 이거 불안한데? 라고 하는 매도세가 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두 가지 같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에 있었던 전고점의 저항대도 있었고, 야, 이거 미국 시장 상승했지만 중국에서 이렇게 되고 그러면은 미국 시장도 영향 주는 거 아니야? 그러면서 상승폭을 축소했다라고 보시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다만 그러면 나쁠 게 우리나라 자체적으로 있느냐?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요. 지난 주말 금융위원회에서 자금 경색 관련 점검회의를 열었죠. 국내 유동성, 이거 이제 레고랜드에서 나타난 이 자금 경색 이슈가 지난주 목요일, 금요일 있었죠. 그래서 건설주라든가 아니면 증권주들이 급락을 했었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50조 원 플러스 알파의 유동성 지원 조치를 즉각 가동하겠다라는 정부 금융위원회 발표가 있었죠. 그러면서 뭐 나쁠 거 없는 내용의 흐름이 좀 나왔고요. 수급 동향 보시면요. 외국인 양대시장에서 매수, 기관 양대시장에서 매수, 선물은 뭐 그냥 옵션도 그냥 쏘쏘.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개인이 하방 포지션을 주었어요. 개인이 풋옵션 매수를 엄청 했네요. 과연 개인을 먹여줄까에 대한 부분으로 생각을 하면은 오히려 주식 매수 그리고 선물로 완급 조절을 하면서 주식 매수를 했다라는 거에 평점을 두면은, 아, 오늘 5일선 지지 그리고 이 위로는 2250포인트의 저항 매물을 한 번 더 소화하는 과정이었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결국 저는요, 요 박스권 안에서 이 탈피 국면 나타나면은 여기서 주도주가 나타나면서 쭉 끌고 갈 수 있는 준비를 하는, 즉 여기서 턴할 수 있는 준비를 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이에요. 그거 어디서 나타났어요? 여기에서 나타났습니다. 불과 몇 달 전에 나타난 현상. 그리고 여기서 주도주 같은 경우에는 태양광이었는데요. 한화솔루션은 한 80%, 그리고 현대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는 120, 30% 급등을 하는 흐름이 나왔잖아요. 상대적으로 주도주가 어딜까? 그 탐색 국면을 지금 하고 있다라고 보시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특징주 보시죠. 오늘 시장을 견인한 종목은요, 바로 이 종목이었습니다. 삼성전자였는데요. 오늘 2.86%, 거의 3% 급등했어요. 지수는요, 1% 정도의 상승이잖아요. 1%. 야, 그러면은 시가총액 상위 1위 종목, 우선주까지 포함하면 그 이상. 그렇다면 얘가 상승을 이끌었고 오늘의 상승, 왜 제가 이 삼성전자, 하이닉스 오히려 긍정적으로 보시라 말씀을 드렸죠. 예, 저 갈 여력 있어 보인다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고, 이 상승의 이유 또 하나 보시면은요, 하이닉스에서 또 답을 찾아야 되겠죠. 하이닉스는 1.4% 상승하면서 자, 다시 이 10만원 권역에 또 돌파 시도를 할 것 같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상승, 그리고 지금 D램 가격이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뭐 다다음 분기, 그러니까 내년 1분기라든가 2분기 바닥을 치지 않겠어라는 기대감이 나오는 거예요. 항상 반도체는요, 주식 주가가 먼저 반응을 하기 마련이거든요. 그런 점에서 바닥은 이미 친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더 갈 여력이 있다 쪽에 초점을 맞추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소부장 종목군들이 대거 상승하면서 시장을 이끌었다고 보시면 돼요. 원익IPS 장비주의 대표주죠. 바닥에서 이미 탈피를 했어요.
예, 그래서 오늘 앞에 고점을 또 돌파하는 흐름이 나타나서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가질 만한 요건이 좀 나타났고요. 장비주죠. 주성엔지니어링 5% 상승하면서 조금 위치는 낮죠. 그러니까 원익 IPS가 간다라면은, 장비주에서 간다라면은 원익 IPS가 상대적으로 좀 더 강할 거다라는 쪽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미국을 비롯해서 지금 반도체 경기가 안 좋다고 하는데 투자 집행은 계속 더하라. 정부, 미국 정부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힘을 쏟잖아요. 그러면 장비 쪽은 괜찮지 않을까? 라는 기대감이 나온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지금 네패스라든가 한미반도체 그리고 하나마이크론 등 비메모리 관련주들도 바닥에서 이제 턴하려고 하는 흐름이잖아요. 한미반도체, 네패스 이런 점에서 놓고 보면은 비메모리 쪽에서도 긍정적인 흐름이 좀 나오고 있으니까 긴 기간 가지고 계셨던 분 좀 더 참아보시는 것이 어떨까. 그리고 관심 있는 분들은 오히려 매수 관점으로 보시는 것이 어떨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더불어서 2차전지 관련해 가지고 이야, LG에너지솔루션이 신고가 이제 가고 있습니다. 연중 신고가죠. 지금 신고가 60만 원인데요. 앞에 고점 돌파하면서 신고가 쪽으로 기울고 있어요. 요 부분, 그리고 요 부분에서도 제가 오히려 매수자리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2차전지에 대한 성장성, 그리고 이 성장성이 점진적으로 실적으로 나타날 거라는 기대감, 전 세계적으로 투자가 집행된다라는 부분 계속 진행되고 있고요. 삼성 SDI가 박스권 상단을 드디어 돌파를 했습니다. 물론 LG에너지솔루션에 비해서는 그동안 상승 탄력이 좀 약하긴 했었지만은 최근 들어서 투자, 이 에코프로 BM과 협약해서 세계 최대의 양극재 공장을 세운다라는 그 이슈가 나오면서 지난 금요일 급등했다라는 거 말씀을 드렸는데, 예, 돌파를 바로 하면서 새로운 시세의 흐름이 나옵니다. 삼성 SDI가 후발주가 아니라 이제는 오히려 선발주 개념으로 접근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으로 보셔도 되겠어요. 여기 이렇게 보면은요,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시가총액 1, 2, 3이죠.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 시장을 뛰어넘는 상승세를 보였기 때문에 뭐 이 시장보다는 약한 종목들도 꽤 있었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그 대표적인 종목이요, 현대차, 기아, 자동차주가 오늘 별로 안 좋았어요. 전반적으로. 아, 좋다는데 왜 그랬을까? 라고 보면은요. 지금 3.8%, 기아 같은 경우는 3.8%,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3.3% 정도 하락하면서 전 저점을 이탈했잖아요. 3분기 영업이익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 예상치를 하회했어요. 그런 부분이 역시 실적 시즌에는 실적이 안 좋게 나오면 떨어진다라는 진리를 보여주는 건데요. 하지만 이거 돌려 세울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요. 역시 전기차라든가 아니면 세계 시장에서의 점유율, 그런데 이제 약간 지금 막혀 있는 부분이 있죠. 미국의 전기차 수출, 이 바이든 대통령의 인플레이션 방지법에 아직까지는 로비를 하고 있는 과정 안에서 아직까지는 막혀 있다라는 부담감이 있잖아요. 그 안에서 실적 부담이 나오니까 하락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현대 모비스라든가 아니면은 현대 위아, 오늘 동반 하락했지만 아직 저점을 깨지 않은 이런 부품주 단이 오히려 탄력이 좀 더 있다라는 쪽도 한번 여러분들께서 생각해 보실 문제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더불어서 오늘 상승 특징주로요. 성신양회 거의 뭐 상한가 근처에서 끝났고 장중에는 상한가 굳혀 있었거든요. 그리고 고려시멘트라든가 삼표시멘트 등 시멘트주가 급등했어요. 여기서 대장주는 확실히 성신양회였다라는 거 먼저 기억해 두시고요. 왜 그랬느냐? 네옴시티 참여 준비를 하고 있다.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참여 준비, 우리나라 건설주라든가 아니면은 네옴시티 관련해 가지고는 뭐 일단은 건설주죠. 그리고 시멘트주도 글쎄요. 우리나라에서 전량 수출해가지고 거기에서 쏟아 붓는 건 아니지만 일단은 그 수혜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일단 첫 매수 장대 양봉과 거래량이 들어온 거를 보면은요. 조정 시에는 관심을 기울여도 되지 않을까. 제가 생각에 5일선, 올라오는 5일선까지는 한번 뭐 대기할 수 있는 여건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관심을 기울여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더불어서 특징주 하락 종목 보면은요. 한화솔루션이 3.7% 하락했고요. 한국전력이 0.3% 하락했습니다. 공통점이 있어요. 한국전력 그리고 한화솔루션, 이 레고랜드발 후폭풍인데요.
이 회사채 발행이 약간 미진합니다. 그런 점에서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기관 수요 예측을 했는데 별로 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발행이 상당히 막혀 있죠. 아, 이거 강원도지사 입에서 나온 얘기 한마디 때문에 이렇게 됐는데 주소 다 맞는데 그걸 믿지 못했다 이거죠. 하지만 수요 예측이에요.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 수요 예측, 기관의 수요 예측에 대해서 미달됐다라는 부분인데 수요 예측이잖아요. 실질적으로 판매를 할 때는 저는 충분히 그 이상 갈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왜 그러냐? 증서를 위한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해요. 회사채 발행이 있거든요. 그러한 부분 아직까지는 태양광 쪽의 주도 가능성은 여전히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왜 그런 생각을 하느냐? 여기에 대해서 현대에너지솔루션이라든가 OCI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상승 마감했다라는 쪽, 그리고 CS윈드 0.5% 정도 상승 마감했는데요. 오히려 삼강 MNT 같은 코스닥의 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상승을 했거든요. 이렇게 놓고 보면은 풍력, 태양광 쪽도 오히려 매수 관점으로 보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니까 이 부분까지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소 나스닥 선물이 지금 약간은 아침에 고점 1.3%까지 급등했었거든요. 그런데 강보합 수준까지 밀리는 흐름 안에서 이거 중국 영향 받기 때문에 오늘 밤 미국 시장이 좀 부담스러운 거 아닐까라는 부분에 생각도 할 수는 있겠지만은요. 돌려 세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시장 같은 경우 조정을 주더라도 다시 갈 여력 충분히 있는 관계고요. 우리나라 시장도 역시 같은 맥락으로 생각할 수 있다라는 쪽으로 생각을 하시는 것이 지금 시장에서는 맞는 판단이 아닐까. 그리고 외국인 수급, 기관 수급도 변하기 시작했다라는 것도 하나의 힌트로 드릴게요. 자, 오늘장 새로운 한 주의 시작 월요일인데요. 그래도 고점에서 밀렸지만 상승 출발 그 자체가 중요한 의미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내일을 한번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